<laughs> 족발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돈 주세요.
어머, 귀여운 사슴 청년.
돈 주세요.
아, 진짜 찐 맛집 느낌인걸? 이것도 족발이야?
여러 가지 섞인 삼겹살하고 갈비하고 막 이런 거 섞여 있, 어, 섞인 거.
아, 이거저거 섞인 거? 세트? 나는 족발. 족발 국수.
난 밥도 나오네.
맛있겠다. 나도 밥 한 입만.
어, 맛있게 먹으렴. 미역류네.
해조류?
어.
어, 이 국물 맛은 어디서 많이 먹어본 국물 맛인데? 우동? 우동? 우동?
어.
족발이 신기하다. 음, 뼈인가? 네, 족발 떡밥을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볼까요? 어이씨. 아, 저 앞에 view가 너무 좋아. 미쳤어. 어, 뭐야. 아, 여기 좋다. 여기 누워있어도 되겠다.
아이들 놀라고.
아, 누워도 되겠다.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일본 제품이 아니라,
어, 이거 보냉백인가 보다. 좋은데? 동전 지갑. 보냉백.
어?
소금맛 하나 먹고. 예.
그래서 엄마는 외계인 같다, 이거.
어, 맞아, 맞아.
플라워 플라워 코너에다가 레귤러 해.
플라워콘에다가 레귤러.
레귤러에다가 싱글로 해.
아, 귀여워.
호, 호호.
귀여운걸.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고자이마스. 맛있네. 역시 초코는 실패하지 않아. 소금 쿠키도 한번 먹어보자. 역시 초코가 제일 맛있어.
왜? 별로야?
아무 맛도 안 나. 초코 먹다 이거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 그지?
맛있는데? 맛 나는데 우유 맛 나잖아.
초코 맛이 하도 세서
그렇긴 해.
얘는 잘 안 느껴진다. 아, 저기까지 가봐야지. 아, 물 진짜 파랗다. 세상에 마상에. 너무 이쁘다. 우와, 저긴 에메랄드 색깔이야. 오, 여기가 제일 높은 데인데. 오, 우와, 우와. 뒤돌아서. 우와, 이쁘다. 눈이 개부시다. 걸어서, 걸어서, 그 돌멩이 끝까지 왔지롱. 오, 개다, 개! 오, 오! 개! 오, 와우. 와우. 후후. 오, 내가 이만큼 걸어왔어.
여기 조개 같은 게 있어. 근데 그 저 옆에 무슨 삼엽충 같은 게 있어. 오, 쉣. 뭐지?
And then you can, 응, 응, 응.
패신저. 음. <laughs>
아이.
비행기! 비행기 타러 가보자고! <laughs> 시동 거는 중. 오. 빠르다, 빠르다. 시동 걸었더니 이렇게 빨라. 야, 탄다, 탄다. 타러 간다, let's go! 오, 오. 어, 무서워! 내가 날아간다! 아, 세상에. 하요? 어, 선장님! 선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어, 어, 어떡해. 어, 오빠. 어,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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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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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와, 세상에. 와!
와. 와. 와, 놀이기구야, 놀이기구.
오빠, 개 무서워.
와.
오,
와.
우와. 우와, 대박.
와, 낚시, 낚시 많이 낚시, 낚시.
우와.
많이 했네.
오, すごい, 오. 오, 오, 헬기를 타다니.
대박, 대박이다.
헬기를 타다니. 와, 미쳤다. 와, 여기 바닥 다 보여. 아, 와, 이거 뭐야. <laughs> 오, 오, 기울었잖아, 엄청. 와, 물 미쳤다. 아, 와. 어, 어, 이제 돌아가나 봐. 와. 와. 어, 내가 언제 헬리콥터를 타려겠어. 진짜 개 미쳤다. 어, 어, 프로펠러. 어, 와, 이제 간다. 와, 이제 낮아진다. 아, 귀여워. 아, 기사님. 아. <laughs> 착륙, 착륙. 와. 베스트 드라이버셔? 안정적인 이 착륙. 아, 오.
오케이.
아, 코멘트!
아,
コメント、コメント、うん。
오케이, 오케이.
インスタグラム。
인스타그램.
Hey, hey, look, you make a reservation.
응.
Hey, look.
어, 어.
자기가 해? 지가 했어.
あ、でも、
인스타그램에 해줄게요, 인스타그램에.
インスタグラム okay?
응, 인스타그램 오케이. 와, 이쁘다.
어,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미쳤다. 와. 어, 미쳤다. 야, 날씨가 미쳤어.
여기 만 명이 안 있을걸?
오빠, 진짜 동화 같아, 색깔이. 초록, 파랑, 하늘. 다 왔어? 오, 오. 우와, 절로는 못 가나?
못 가지. <laughs> 가면 위험하지.
우와. 아, 물에 빠지고 싶다.
아니야, 화상 입어, 오늘 가지 마.
와, 물 색깔 미쳤어.
오늘 빠지면은 화상.
와. 물. 와, 와, 이거 그대로 떨어뜨리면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날아가지.
조심해가. 야, 여기 물고기 많겠다.
음.
산호 많아가지고.
아, 내가 어제 이 이파리 뾰족뾰족한 거에 파인애플이 나온다 했잖아.
그러니까 갑자기 근데 나 방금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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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돌려서 탁 하고 따먹는 그 파인애플인 거야.
이거 한번 따볼까?
아니, 지금 안 익어서 안 돼.
거미 개 많아. 아, 거미 개미, 개미.
개미, 개미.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 미쳤다.
여기 말만 있으면 딱인데, 말.
여기가 이제 이온몰인데 저기 로프트 있다. 로프트. 저, 어, 여기 여기 피카츄.
나시네?
포켓몬.
나시, 나시.
<laughs> 피카츄가 사라지고 저 똥이 생겼네. 아유. 쟤는 그대로 있고. 봐봐, 같이 서봐. 찍어줄게. 어. <laughs> 어?
마마뚜뚜. 하얀 뚜뚜.
뭐야, 저는 뱀장어인가? 아, 징그럽다. 어, 저 니모 친구다. 봐봐.
이거, 이거 던지면 얘가 나오는 거야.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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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랜덤이야.
랜덤이야?
여기 이렇게 이 중에서 랜덤이야.
헐, 피카츄는요?
잠만 보, 잠만 보.
너무 귀엽다. 만천 원? 어, 만천 원? 어머, 세상에.
하나씩 사고 싶다, 이렇게.
<laughs> 어.
하고, 나 여기, 요거, 요거.
그거 걔 이름 뭔데?
얘, 얘 치코리타 리아쿠 굿즈 이렇게.
치코리타. <laughs>
나 이렇게 사고 싶다, 이렇게 세 개. 와.
어, 피...
어.
이건 뭐야?
얘 이브이 진화, 얼음, 얘 풀.
아, 와, 예쁜 거 진짜 많다.
뭐야? 어머!
오빠, 저게 더 귀여워.
얘 물속에 읍대 니면 얘가 나와.
저게 더 귀여워. 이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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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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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들.
어머머머머머, 귀엽다. 어, 푸르링.
어, 헤라클레스.
푸리링. 응? 뭔데?
헤라클레스.
아.
헤라클레스.
어, 이거, 이거, 메타몽.
메타몽.
오빠, 저기 봐봐.
어, 깜짝이야, 씨.
<laughs> 이거 라멘, 무슨 라멘이었어?
모조리 라면이야.
모조리?
뭐, 몰라?
<laughs> 모조리라네.
너, 뭐, 뭐, 모르겠는데?
맛있겠다.
저기 먼저 먹어봐.
고기 한 점 싸서 파랑 먹자. 음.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어우, 짜. <laughs> 맛있네, 짜. 응, 내꺼. 가지, 새우, 고구마, 단호박. 오, 잘 먹겠습니다. 오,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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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와, 음, 음, 음. 개똥통해.
그래?
갈치도 맛있다.
아, 맛있어?
응. Thank you. 내가 좋아하는 반숙. 음, 맛있다.
맛있어? 역시 튀김에 나라 일본. 잘 튀겨.
음. 생각보다 새로 생겨서 그런지 깔끔. Three nine. 아, 예, 맞.
음,
예, 예. Hi. <laughs> 음, listening을 하라고.
어, 좋은데?
오, 좋은데?
아, very good.
이 정도면 일본에선 아주 넓은 거라고요.
아, 넓기도 하고 좋네.
음.
아, very good.
장실장실. 오, 좋아, 좋아. 나눠져 있고요. 예. 오, 좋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토토. 좋다. 좋아. 다시 가자. 돈키호테로.
머리 진짜 머리가 아니라 내가 운전 잘했다.
아, 벤츠.
자, 우리는 레일을 타러 왔어요. 어, 인당 이백구십 엔. 자, 티켓을 사보거라. 한국어 내가 했다.
승차권 구입에 관해 한국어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사 일장. 돈 내세요. 나왔어, 나왔어. 두 장. 자, 사이바시 두 명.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거 어디다 넣는 거야, 이거?
어떻게 넣어요? 찍으면 돼요.
아, 아, 아.
<laughs> 망충망충. 이거 원래 여기다 이게 슉 하면 슉 들어가가지고 원래 빠지는데 이상하네.
아, 이거. 일 번 타야 돼, 일 번.
올라가라. 일본의 아파트 아파트. 자, 타러 가자.
되게 작다.
귀엽다. 엄청 조그맣네.
야, 이거 참 개 많은 거 아니야? 이거 공항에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뭔가 귀여운 거 하나 건질 것 같긴 해. 여기 그런 거 없나? 태닝 키티? 어, 여기도 피카츄가 있네. 오빠. 어머머머. 짱구 젓가락 있어. 피카츄 스푼 너무 귀여워.
드래곤볼을.
칠천 원. 이건 살만하다. 이런 건 살만하다. 이쁜 호빵맨. 어, 도토로 귀엽다. 만 얼마야? 아, 뭐야. 생각보다 비싼데? 와, 아니야다.
위. <laughs> 태닝 키티 너무 귀엽다. 아, 삼만 원? 짱구 태닝. 야, 미친. 삼만 삼천 원? 헐, 삼만 삼천 원. 너무, 어, 여기 있다. <laughs> 아, 개 귀여워. 이건 박스티네. 태닝 짱구 사야겠다, 태닝 짱구. 여기. 그러니까, 어디다 떨궜어. 괜찮아. 다시 받으면 되지 뭐.
아.
이씨, 바닥에 떨어져 있었네? 정성수야, 잘 챙기자.
아, 씨.
<laughs> 아, 개웃기다. 어떻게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 있냐, 여기에? 핸드폰을 꺼내다 그랬나?
그런가 봐.
아, 다행이다.
자기 핸드폰 떠 하다가.
만원. 여기야? 들어가봐. 캐시 언니. 우리 돈 있지?
어.
안녕하세요. 어, 약속 콜. 아, 어, reservation. 유유. 유유, 오케이. 인기 맛집인가 봐. 예약석이야, 다.
예약하고 해야 되나 물어볼까?
자, 이건 술이고, 이거는 스시. 맛집, 맛집 느낌이야. 어, 현지인 가득가득.
어, 뱀, 뱀, 뱀. 아, 맞다. 여기 뱀술이 유명하대. 어, 뱀술 유명하대.
와, 미친, 진짜 맵냐?
와, 뱀술.
<laughs> 투데이 사케.
아이씨.
한번 먹어보자.
좋아요.
완전 약하네. 청하 같다, 청하. 우동.
와, 맛있겠다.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봐.
어, 찍어 먹는 건데,
여기다가 이걸 넣고 면을 넣어서.
나 다 샀어. 와우.
오. <laughs>
족발 미쳤다.
완전 탱글탱글한데?
완전, 아,
음, 야, 야, 더 시켜야겠다. 맛있다.
음, 맛있어.
맥주 안주여서
아, 맥주 안주 죽인다, 자기야.
좀 짜다.
개맛있다.
근데 맛있다.
아, 개맛있다.
와, 대짜. 치킨 남바. 치킨 남바.
음.
소스 빵빵 해서 야채랑 이렇게 먹어서. 음, 맛있네. 음, 맛있다. 파닥. <laughs> 방금, 방금 구워서 준 거야. 개 뜨거워.
아, 그치, 그치, 그치.
조심해야 돼. 뜨거, 뜨거.
아, 괜찮아요.
야들야들. 밖에서 먹어도 낭만 있겠다. 근데 졸라 더울 텐데.
인정.
아, 이렇게 먹는 파는 진짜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여기 내일도 오자. 내일도 오자. 내일도 오자. <laughs> 불멍, 불멍, 불멍하는데 여기는 수영장이 있네? 레전드, 레전드. 야, 미쳤다. 어? 어, 괜찮은데? 야, 수영장. <laughs> 어, 이 정도면 따뜻한데?
이런 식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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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뭐, 온수풀이에요, 온수풀.
야, 이 정도면 좀 따뜻하지? 우와, 우와. <laughs> 어, 전진하고 있어. <laughs>